지금부터 퀴즈를 낼게요.
힌트를 듣고 이것이 무엇인지 맞춰보세요.
첫 번째 힌트입니다. 유치원에서는 자유롭게 놀이를 한 후에 이것을 가지고 놀잇감을 정리해야 해요.
두 번째 힌트입니다. 저는 친구의 놀잇감을 실수로 망가뜨렸을 때 이것을 가지고 고쳐줬어요.
잘 모르시겠다고요? 그렇다면 이것을 실천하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무엇인지 맞춰보세요. 어? 친구야, 네가 지나가다가 내 블록을 망가뜨렸어.
정말? 미안해. 내가 다시 고쳐줄게.
고마워.
제가 방금 무엇을 실천했을까요? 정답은 잠시 후에 알려드릴게요.
어, 얘들아, 이제 정리할 시간이야.
이제 정리해야겠다.
친구야, 이 목공풀 네가 사용한 거야?
응, 내가 사용한 거야. 뚜껑 닫아서 내가 정리할게.
나는 색연필과 가위를 썼어. 정리해야지.
저는 방금 무엇을 실천했을까요?
정답은 잠시 후에 알려드릴게요.
친구의 놀잇감을 실수로 망가뜨렸을 때 원래대로 고쳐주는 모습을 보였고, 놀이를 한 후 자신이 사용한 물건을 정리정돈하는 모습을 보였어요. 무엇을 실천한 걸까요?
저는 제 실수로 망가진 친구의 놀잇감을 고쳐주며 책임을 졌어요.
저는 제가 자유롭게 사용한 물건을 책임지고 정리했어요.
지금부터 퀴즈를 낼게요.
힌트를 듣고 이것이 무엇인지 맞춰보세요.
첫 번째 힌트입니다. 이거는 무거운 것을 함께 옮기는 것입니다.
두 번째 힌트입니다. 개미들은 몸집이 작지만 동료 개미들과 함께 이것을 실천해서 어려움을 극복해요.
잘 모르시겠다고요? 그러면은 이것을 실천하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이번엔 리을을 만들 차례야.
어떻게 하지?
아무리 생각해도 리을을 만들 수 없겠는걸?
얘들아, 혼자서 리을을 만들기 어렵다면 두 친구가 같이 힘을 합쳐보는 건 어떨까? 너희들이 힘을 합쳐 만들면 선생님이 확인해 줄게.
그럼 우리 함께 글자를 만들어 보자.
그래, 그럼 내가 먼저 리을의 윗부분을 만들어 볼게.
내가 아랫부분을 만들어 볼게.
우와, 완벽한 리을이 되었어.
우리는 방금 무엇을 실천했을까요?
정답은 잠시 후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엔 꼭 다섯 번은 성공하고 싶어.
할 수 있어. 같이 천천히 호흡을 맞춰서 하면 돼.
하나, 둘, 셋, 넷, 다섯! 와!
혼자서는 만들기 힘들었던 자음 리을을 함께해서 만들었고, 호흡을 맞춰서 패러슈트로 공을 다섯 번이나 튕기는 것을 성공했네요. 우리 어린이들은 무엇을 실천한 걸까요?
우리는 협동해서 몬글자 리을을 만들 수 있었고,
혼자서도 할 수 없는 패러슈트 놀이도 할 수 있었어요.
협동하니까 훨씬 더 재밌어요.
지금부터 퀴즈를 낼게요.
힌트를 듣고 이것이 무엇인지 맞춰보세요. 첫 번째 힌트입니다. 이것을 하려면 손가락이 필요해요.
두 번째 힌트입니다. 저는 이것이 노랫말로 들어간 동요를 좋아해요. 꼭, 꼭, 해.
잘 모르시겠다고요? 그렇다면 이것을 실천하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무엇인지 맞춰보세요. 횡단보도는 꼭 초록불이 켜졌을 때 건너야 해.
맞아. 그리고 손을 든 후 왼쪽 오른쪽을 보고 건너야 돼.
그런데 만약 우리가 빨간불에 횡단보도를 건넌다면 어떻게 될까?
사고가 날 수도 있고 운전자가 깜짝 놀랄 수도 있어.
음, 우리가 방금 무엇을 지킨 것일까요?
정답은 잠시 후에 알려드릴게요.
오늘은 월요일이니까 화요일에 정리한다고 표시해야지.
어제랑 오늘 아주 재밌게 놀았으니까 미리 표시한 대로 정리해야지.
자, 같이 정리해.
신호등의 신호에 맞게 손을 들어 길을 안전하게 건너고 블록놀이를 한 후 작품은 정해진 시간만큼만 전시를 하고 정해진 시간이 지나면 정리를 했어요. 우리 어린이들은 무엇을 지킨 걸까요?
우리는 안전하게 길을 건너는 약속
즐겁게 블럭놀이를 할 수 있도록 함께 정한 약속을 지켰어요.
지켰어요.
책임을 실천하고 협동을 실천하고 약속을 실천했다면
우리는 민주시민입니다.
친구들과 함께 즐겁게 생활할 수 있도록.
우리 모두 실천해요.